자, 유닛 십삼 볼게요. 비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물어보는 말을 만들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할까? 굉장히 재밌고 쉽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너는 배고프다 할 때 너는 이다 배고픈 이런 순서로 영어는 진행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you are hungry 이렇게 되는데 어, 너 배고파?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 근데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물음표하고 끝만 올리면 되는데 영어는 모양이 다릅니다. 자, 문장 맨 앞에 있는 거는 주인공 주어라고 했고요. 명사나 대명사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는 이다, 형용사 때문에 하다 이렇게 했을 때는 비동사 했을 때는 앞뒤를 cross해서 바꾸기만 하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래서 Are you hungry? 이렇게 하면 너 배고프니? 라는 거야. 어, 만약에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하겠니? Yes 하겠죠, 그쵸? 음, 컴마 딱 찍으시고요. 내가 배고프다 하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쓰실 때 I를 씁니다. 자, 나는 할 때 I는 문장 중간에 또는 끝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반드시 대문자 쓰는 거고요. 지금 비동사로 물어봤어, 그치? Am, are, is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도 am, are, is 중에서만 해야 돼요. 그래서 yes, I am 이렇게 해서 좀 찍으시면 되고 아니나 안 고픈데 할 때는 no가 되겠죠. 나는 그렇지 않아 하기 때문에 주어 동사로 씁니다. 그래서 I 동사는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비동사로 대답하는 거고요. 그 다음 not이 붙여줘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줄일 수가 있죠. 어떻게 음, 줄이게 되면 no apostrophe 찍고요. am 한 다음에 no I'm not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밑에 볼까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I am, you are, he is 이런 주어 동사로 시작되는 문장에서 앞뒤를 cross해서 바꿔주기만 하면 내가 뭐뭐 하나, am I, 네가 그거 하나, are you, 그가 그거 하나, is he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꿔주시고 물음표를 찍은 다음에 중간에 있던 거는 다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녀는 선생님이야 하게 되면 그녀는 하면 she겠죠. 어, she 입니다 하게 되면 is고요. 선생님은 한 명이기 때문에 a teacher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관사 그리고 명사로 쓸 수가 있어. 근데 선생님이야 하고 물어보고 싶단 말이야. 그럴 때는 물음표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를 확인하시고 비동사가 있다 하면 앞뒤를 cross해서 바꿔주기만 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is she a teacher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맞으면 yes, 컴마 찍어야 돼요. No 아니면 no, 컴마 찍고요. 어, 그 여자는 그래 해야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 쓰실 때는 she is 이렇게 no she isn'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음. isn't는 뭐의 줄임말일까? 그렇죠. is하고 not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음. 자, 그 다음 풀어볼게요. 그는 의사니? 하고 어때? 이거는 그는 의사입니다가 아니라 물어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가 먼저 나와야 돼. 그래서 is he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뒤에는 그대로 쓰시면 돼. A doctor 이렇게. 맞으면 yes he is 아니면 no he isn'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의문문으로 고쳐보세요 라고 했어. 자, 반드시 문장을 주어 동사 이렇게 나누는 연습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는 subject 이렇게 주인공이고요. 그다음 비동사는 verb 이렇게 표시되는데 물어볼 때는 선생님 앞뒤를 바꾸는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음 뭐다? 어, are they 이렇게 바꾸 are they 해야 되겠죠. 음. Are they happy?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는 형용사 그대로 쓰면 되겠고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야. 그리고 학생들이 여기 물음표 안 하거든. 물음표 꼭 해야 됩니다. 오케이. 대답은 어떻게 하겠니? Yes, they are. No, they aren't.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오케이. 빈칸 써보세요. 라고 했어. 자, 그녀는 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뭐? 하나의 간호사. 어, 여기 isn't가 왔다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문장 처음 대문자 써서 no, she isn't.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백지 노트 쓰시고, 음, 그 다음 문제 풀고, 오답 노트 쓰고, 집에서 다시 강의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세요.